평소에 어지럽지도 않고 가슴도 안 답답한데 나는 고혈압 아니겠지 생각하셨나요? 그런데 고혈압은 대부분 무증상입니다. 문제가 생기고 나서야 알게 되는 무서운 병이에요. 궁금하다면 두 번 클릭해 주세요. 첫 번째는 좋아요, 두 번째는 구독입니다. 그럼 고혈압 관리의 핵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나트륨 섭취 줄이기. 국물, 젓갈, 김치 같은 짠 음식 조심하세요. 둘째, 매일 혈압 체크하기. 아침 기상 후 저녁 자기 전 체크 습관 들이세요. 셋째, 스트레스와 흡연 음주 조절. 특히 스트레스가 혈압을 더 올립니다. 고혈압은 느끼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. 조용히 진행되는 만큼 조용히 관리해야 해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.